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11월 23일 연중 제34주간 월요일 루카복음 21장 1절에서 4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눈을 들어 헌금함에 예물을 넣는 부자들을 보고 계셨다. 그러다가 어떤 빈곤한 과부가 렙톤 두 닢을 거기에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셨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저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더 많이 넣었다. 저들은 모두 풍족한 데에서 얼마씩을 예물로 넣었지만 저 과부는 궁핍한 가운데에서 가지고 있던 생활비를 다 넣었기 때문이다.
어느 본당에서 임기를 마치고 떠나기 전 마지막 봉성체를 하러 갔습니다. 그중 지하 단칸방에서 어렵게 생활하시던 어르신께서 글을 제대로 배우지 못한 부끄러움을 고백하시면서 떠나는 저에게 아쉬운 마음을 전하고자 삐뚤빼뚤한 글씨로 사랑과 정성이 듬뿍 담긴 편지를 써주셨습니다. 무엇 하나 제대로 해준 것이 없다며 속상한 마음, 떠나는 사제에 대한 아쉬운 마음을 담아주신 그 편지를 읽고 눈시울을 적셨던 따뜻한 기억이 떠오릅니다. 오늘 복음에 나오는 가난한 과부의 헌금도 돈의 가치로만 따진다면 얼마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느님께 바치겠다는 마음만큼은 어느 금은보화와도 비길 수 없이 크고 소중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과부의 그 용기와 믿음을 보신 것입니다. 또 다른 이들은 헌금함에 넣은 돈의 액수로 과부를 평가했을지 모르나 예수님은 그 돈에 담긴 마음의 풍성함을 보셨던 것입니다. 모든 것을 눈에 보이는 것으로만 평가하려는 마음을 벗고 예수님께서 가난한 과부를 바라보셨던 그 마음의 눈으로 우리 주위를 살펴본다면 작은 것에서도 소중함을 발견할 수 있는 풍요로운 삶으로 초대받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보다 더 내 진심을 헤아려 주십니다.
서울대교구 정성윤 베드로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생활성서 사행시.
생, 활, 성,
생생하고 활기있게 성경이 보여요.
서.
서로에게 든든한 신앙친구. 월간 생활성서가 매월 여러분 집으로 신앙을 배달해드립니다. 정기 구독 문의는 02-945-5986으로 지금 전화주세요. 꼭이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